노인들의 삶에 은빛을 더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실버 시스터즈입니다.
실버 시스터즈입니다.
오! 저희 팀이 이번에 중앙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 시행하는 대학생 서포터즈 새김지기단에 합격을 했는데요.
새김지기단 합격을 축하하여 간단하게 중앙노인보호전문기관과 새김지기단 소개를 하고 새김지기단 선발에 대한 후기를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앙노인보호전문기관은 보건복지부 산하기관으로 이천육 년도부터 설립되었는데요. 취약 노인을 보호하고 관련 정책과 법제 연구를 통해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중앙노인보호전문기관에서 진행하는 주요 사업 중 하나가 바로 새김지기단인데요. 이름에는 나비새김을 지키는 자들의 의지와 기개라는 뜻이 담겨 있어요.
새김지기단은 대학생 서포터즈를 모집해 노인학대 예방 활동을 수행하는 사업이고, 특히 노인학대 신고 활성화 캠페인을 통해 학대 피해 노인을 보호하고자 합니다.
저희 역할은 온오프라인 홍보 콘텐츠 제작과 에스엔에스 캠페인 홍보 등 다양한 활동을 포함해요. 또한 나비새김 캠페인을 통해 노인학대 예방 메시지를 널리 알리는 데 힘쓸 예정입니다.
그러면 간단한 소개를 마쳤으니 웰컴 키트 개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웰컴 키트를 개봉해볼까요?
좋아요.
서림님 얼른 열어주세요. 와, 이거 뭐예요? 셔츠잖아요. 너무 예쁘다. 평상시에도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무늬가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저희 이거 갈아입고 올까요? 당장 입고 싶어요.
좋은 생각이에요. 옷 갈아입으러 가볼까요? 고고싱!
고싱!
어머, 서림님, 입어보니까 아니 너무 예쁜데요?
헐, 저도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근데 저희 미션 중에 이거 나비 배지 달고 인증샷 찍어야 하는 거 있지 않아요?
맞아요. 아니 색조합 뭐야? 너무 예쁜데요? 얼른 달고 싶은데.
배지는 나중에 달아요.
네. 구성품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흥분했나봐요. 진정할게요.
괜찮아요, 유경님. 아, 그리고 저희 기관에서 육 기 새김지기단의 활동을 응원하면서 보낸 귀여운 카드도 있어요.
헉, 우와, 대박.
그러면 저희 이 귀여운 카드는 일단 넣어두고요. 유경님, 저희 우산도 있어요. 우산 필요했는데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일기예보 보니까 이번 주 토요일 날 비 오던데 만약 제가 나갈 일 생기면은 이 우산 쓰고 나가야겠네요.
유경님, 이 로고도 봐봐요. 새김지기단 로고가 있는데 이거 너무 귀여워요. 우산도 거기다가 되게 튼튼한 것 같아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서림님, 무선 마우스도 있어요. 대박.
진짜요? 저 마우스 필요했는데 혹시 그거 무소음이에요?
네.
이거 독서실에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서림님 시험 삼 주 남았는데 공부하셨나요?
내일부터 할 거예요?
저도요.
유경님, 저희 이제 마지막 선물이에요.
그러네요. 근데 머그컵도 너무 예쁜데요? 구성품이 어떻게 저한테 다 취향 저격이죠?
저 이거 집 가자마자 바로 쓸 거예요.
저도요. 웰컴 키트 구성품도 다 본 것 같으니까 마무리 지을까요?
네, 좋아요. 유경님부터 그러면 새김지기단 합격에 대한 짧은 감상과 앞으로의 포부를 말해볼까요?
네. 오래전부터 노인 학대에 관심이 많아서 직접 노인분들께 힘이 되어주고 싶었는데요. 새김지기단에 합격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이번 새김지기단 활동으로 노인 학대의 실태와 예방을 알리고 성실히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림님도 말해주세요.
저는 이번에 대규모의 서포터즈 활동이 처음이어서 발대식 할 때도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요. 다들 친절하시고 설명도 상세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어요. 이렇게 큰 기관에서 서포터즈를 시행하게 된 만큼 열심히 참여하고 저의 활동으로 학대 피해를 받는 노인분들이 줄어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새김지기단 합격을 축하하며 선발 후기를 진행했고요.
앞으로 노인학대 예방을 위해 열심히 활동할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다음에 또 만나요.
새김지기단 파이팅!
파이팅!